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선보일 차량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그 상품화 되기 전에 삼백만 원대 에스엠 파이브 차량을 미리 소개를 한번 시켜드렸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꽤 오래됐어요. 그 이유는 썬루프 저 가림막 그 천 수리가 와 기가 막히게 오래 걸렸습니다. 거기다가 금액이 무슨 저 수리하는데 사십만 원이나 들어요. 예, 사십만 원을 투자해서 수리를 했고요. 어, 지금 이제 판금할 거 판금하고 광택 마친 후에 차량 입고가 돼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때 어, 판매하려고 했던 금액은 삼백오십만 원이었는데요. 어, 저희가 차를 꼼꼼히 또 보니까 어, 외판을 해야 될 곳들이 또 보이더라고요. 또 이렇게 싹 이렇게 꽃단장을 해 놓으니까 이런 조금 조그만 것들이 또 보여서 어, 이대로는 판매가 될까 싶어서 어, 제가 의견을 좀 냈어요. 아예 그냥 금액으로 더 그냥 싸게 해서 판매하는 게 어떨까라고 의견을 냈는데 어, 흔쾌히 또 대표님께서 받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삼십만 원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도록 예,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백이십만 원에 판매가 될 거고요. 간단하게 스펙도 말씀을 드리면 에스엠 파이브, 예, 뉴 에스엠 파이브 이천십 년에 최초 등록된 에스이 플러스 등급의 차량에다가 내비, 후방 카메라, 그다음 스마트키, 열선 시트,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 빵빵하다, 이렇게 또 설명드리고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옵션도 옵션이지만 키로수입니다. 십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벽한 키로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금액대에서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사고는 지금 뒤쪽에, 예, 주행과 전혀 무관한 뒤쪽 백판넬 교환이 있어서 아쉽게도 유사고 판명은 되지만 뭐 주행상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엔진 미션 진짜 최고입니다. 제가 우-, 운행하고 뭐 수리하러 다니면서 제가 주행도 다 해보고 했는데요. 이만한 또 엔진 미션 이 금액대 가진 차 없는 것 같아요. 예, 뭐 외판이나 이런 것보다도 이 심장 부분에 예, 중점을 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순 교환된 부분은 펜더, 조수석 뒷도어, 트렁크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백판넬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좀 미비한 부분도 제가 좀 설명을 좀 같이 한번 드릴게요. 한번 가보시죠. 어, 이 부분은 좀 감안을 부탁드린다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지금 넘어가는 이제 도어 트림 밑에 라인에 이렇게 발로 좀 쓸림 현상이 좀 보여요. 이게 이제 내리다가 이제 발로 차기 마련인데 약간 그런 좀 자국이 있어요. 그러니까 큰 건 아닌데 약간 이런 이제 세심한 부분들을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고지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뭐 요 정도는 사실 뭐 차 타는 데는 무방하니까요. 삼백이십만 원의 이런 어, 주행거리와 이런 상태를 좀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시트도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보시면은 뭐 이렇게 이 여기 딱 여기가 이렇게 좀 틀어졌는데 사실 이것도 큰 문제는 아니거든요. 사실 박으면은 뭐 크게 문제는 아닌데 이거 말고는 다른 뭐 시트에 뭐 찢어지거나 복원이 필요한 부분도 없고요. 뭐 사용감은 좀 있어요. 사용감은 좀 있는데 어, 사실 이것도 그렇게 막 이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 예, 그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외부 옵션 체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와 봤고요. 어, 일단은 엔진 소리가 너무 좋아요. 예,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하고 떨림도 없습니다. 어, 밈이나 뭐 정말 플러그 코일이 문제가 있다면 진동이 굉장히 심했을 텐데 어, 전혀 어, 엔진이나 미션 쪽에는 지장은 없는 것 같고, 미션 한번 또 충격이나 울컥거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변속 자체도 잘 돼요. 이게 씨브이티 미션이기 때문에 무단 변속기잖아요. 뭐 하는데 뭐 크게 꿀렁거림이나 그런 거 전혀 없었고, 후방 카메라, 네, 카메라 보시면은 잘 나오고요. 약간 좀 어둡긴 한데 그냥 물체는 다 보입니다. 그리고 센서 작동 이상 없고요. 그리고 앞쪽에 내비게이션, 사실 뭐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가면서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 이게 저는 대단해요. 그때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버튼 까짐이 없어요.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엄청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그래서 수민 씨 이제 질문 하나 할게요. 이렇게 깨끗한 이유가 왜 이럴까요?
키로수가 짧아서 사용감이 적기 때문입니다.
어, 완전 완전 에프엠대로 얘기를 하네. 예, 제가 생각했을 때도 그래요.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사용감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도 가능해요. 예, 블루투스 굉장히 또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예, 그것도 그렇고, 썬루프 일단은 작동 해봤을 때 썬루프 작동 이상 없고요. 파노라마 썬루프예요. 예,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이 창은 이게 저번 영상을 봤을 때는 이게 울었어요. 지금 보시면 깔끔하게 마무리를 잘 해놨습니다. 이게 얼마 들었다고 수민씨?
사십만 원이요.
사십만 원, 피 같은 사십만 원이 이 천 하나에 이게 들어갔습니다. 이게 이렇게 비쌀 줄 몰랐는데 어쨌든 참고해 주시고요. 핸들 사용감도 많이 없습니다. 핸들 사용감 굉장히 적고, 그 다음에 버튼식 시동에다가 뒤에 핸들 리모컨 탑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가 있더라고. 이게 에스이 플러스라 그런지 일반 에스이는 없거든요. 에스이 플러스라 전동 시트 들어가고, 열선 시트는 운전석 왼쪽, 조수석 오른쪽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윈도우 스위치 한번 작동해 볼게요.
스위치도 뭐 작동 이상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괜찮고, 예, 작동 여부는 뭐 큰 이상들은 없네요. 괜찮습니다. 자, 뒷시트 한번 볼게요. 자, 뒤에 한번 볼게요. 뒤에는 앞에보다 훨씬 깨끗하네요. 예, 사용감 많이 없고, 뒤에는 뭐 제가 봤을 때는 크게 흠잡을 부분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앉아봤을 때도 어, 편하네. 예, 시트가 푹신푹신해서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연습용 차량 구하시거나 아니면은 첫 차 생각하신 분들에게 좀 이제 눈에 들어올 것 같은데요. 그리고 또 이제 경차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추천을 드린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어 중형차니까 뭐 애기 태우거나 했을 때 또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컵홀더 활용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뒤쪽에 보시면은 카시트 이런 단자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연결하셔서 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마지막으로 트렁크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뒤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가스통만한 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 와, 이 전차주의 이런 꼼꼼함과 세심함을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청소도구를 이렇게 또 함을 만들어 가지고 보관을 하면서 활용하셨나 봐요. 뭐 노력이 굉장히 보이는 대목이죠. 참고해 주시고, 뒤에 트렁크 밑에 부분 백판에 제가 교환됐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이거 말고는 뭐 다른 특이사항, 뭐 침수나 이런 부분 전혀 없으니까요. 걱정 마시고요. 네, 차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삼백만 원대에서 예, 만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 차량 지금 옵션도 굉장히 또 풍부하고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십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벽한 키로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구매하신 후에 좀 타시다가 판매를 하셔도 손해를 거의 안 보실 만한, 예, 그 정도의 지금 가격대니까요. 첫 차 연습용 차량 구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을 또 드리고요. 어, 가격도 원래 저희가 책정했던 금액보다도 지금 삼십만 원 가까이 지금 다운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삼백이십만 원에 십만 킬로미터대 절대 구할 수 없습니다. 그 부분 진짜 강조 한번 드리고요. 선착순 한 분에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고요. 예, 언제나 어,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힘이 많이 되고요. 뭐 이 차뿐만 아니라 저희가 여러 가지 가성비 좋은 차들로 많이 지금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가성비 좀 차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희 채널 꼭 놀러 오시면은 예, 혜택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